사도신경 하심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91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날마다 갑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열심의 악에 거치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험하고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를 따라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한 복락 누리며 즐거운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37절까지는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37절까지는 말씀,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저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따르지도 말라. 번개가 하늘 아래 이쪽에서 번쩍이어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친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들에게 버림바 되어야 할지니라. 노아의 때에 된 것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 세간이 그 집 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아가지 말 것이라. 롯의 처를 기억하라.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은 자는 살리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자리에 누워 있음에 하나님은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어느 띠오리까? 이르시되 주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그리스도의 재림이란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흔히들 사람들은 세상 종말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면 두려워하고 또 섣불리 말하기를 싫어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종말을 바라보고 기대하며 살아가라고 부탁을 하시고 마지막 때가 어떻게 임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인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단이라고 하는 이 세력들을 보게 되면 대부분 교주가 자칭 예수를 칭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coughs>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셨을 때 마지막에 이 제자들로 거기 있는 사람들 하여금 보는 그대로 내가 다시금 올 것이라는 그 재림의 약속을 잘못 해석을 해서 자신이 예수다라고 표현하면서 사람들을 현혹하는 일들이 많이 생겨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들을 바라보는 입장, 우리 믿는 사람들, 올바른 신앙관을 가진 사람들 속에서 과연 예수님의 재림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될 것인가 한 번쯤 다시금 생각해보고 내가 그 삶을 다시금 정립해야 될 것이 필요한 지금 현재의 삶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로마에게 식민 지배를 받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마 거의 자신들의 삶이 피폐해져 있는 그런 삶을 경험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러한 미혹들을 많이 일어났을 거예요. 아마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지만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났을 것이고 거짓 가르침을 가르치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라는 겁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재림을 두려워하지 말고 종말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삶을 살아가라라는 지혜를 주셨는데, 우리가 이것을 왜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되나, 왜 지혜를 갖고 종말을 기다리고 재림을 기다려야 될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시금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다는 그 시기와 때는 어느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정해진 것은 단지 예수님께서 다시 우리들에게 오신다는 그런 약속 하나라는 겁니다. 바리새인과 제자들에게 종말의 때도 또 장소도 알 수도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종말은 어떻게 보면 번개가 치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소문이 퍼질 새도 없이 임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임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우리는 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이 어떻게 보면 이 번개보다 더 빠르게 온 세상 속에서 동시에 임재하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구약에 있는 노아와 롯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노아가 방주를 만들 때 오랜 시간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이 한순간에 멸망할 것이라는 것을 어느 누구도 생각하지 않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방주의 문이 닫히고 비가 내리기 시작했을 때 한순간에 세상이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소돔과 고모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전까지, 아니면 그 순간까지 그들은 먹고 마시고 집을 짓고 즐거움의 삶을 계속해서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순식간에 불이 떨어져서 그 도시를 멸망시켰다는 거예요. 또 하나 거기 룻의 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소돔과 고모라를 탈출하고 나왔을 때 이 뒤를 돌아봄을 통해서 소금 기둥이 됐던 사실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약속하신 것 그대로 우리들에게 임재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어느 때이고 또 어떤 모습으로 올지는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종말을 두려워하지 않고 지혜를 통해서 그 삶을 날마다 살아가는 삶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종말의 핵심은 무엇이냐? 바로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것이 이 세상이 끝나고 다시금 하나님 나라가 시작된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 종말, 말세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들의 삶 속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여러 가지 생각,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듣고 두려움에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재림을 내가 알고 있으면 그 재림 안에 내가 거할 수 있는, 다시 오시는 그 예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내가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꾸만 외적인 모습을 통해서 넘어질 때가 종종 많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우리가 분명히 알음을 통해서 현혹되지 않도록 우리들의 삶을 단단히 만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말씀 위에 온전히 서 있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지를 분명히 알고 그 안에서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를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종말이나 재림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우리는 기대하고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때 어떻게 보면 우리들의 삶 속에서 칭찬받는 충성된 종이라 일컬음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들의 삶을 준비하면서 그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재림과 종말은 이 땅에서 역사가 끝나고 영원한 나라가 임하는 것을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새 하늘과 새 땅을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거기에 들어가기 위해서 열심을 가지고 우리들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재림을 기다린다, 종말을 기다린다 하면서 이단의 현혹됨을 통해서 자신의 삶을 포기하고 그냥 맹목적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날들을 감사함을 통해서 하루를 살더라도 정말 열심을 가지고 말씀 위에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 때가 아는 것과 그 때를 아는 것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아마 그 때를 알게 되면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않는 사람이 재림을 준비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때를 모든 사람이 알게 되면, 어떻게 보면 종말의 때를 모든 사람이 알게 되면 아무도 그것을 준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마지막 날 그것을 준비한다는 거예요. 그 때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1999년 12월 30일 날 우리는 밀레니엄 시대를 맞이하면서 세상이 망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세상에서 시끄럽게 떠들고 여러 가지 일들도 있었지만 2000년 1월 1일이 됐을 때는 아무것도 바뀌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의 삶, 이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삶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건 마지막이 아니라 오늘을 살더라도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함을 통해서 그것을 준비하고 있으면 주님이 언제 오시든지 우리는 기쁨으로 그것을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함을 통해서 우리는 매 순간 주님의 재림과 심판 앞에 서게 될 것임을 날마다 기억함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으로 오늘도 주어진 삶의 최선의 삶을 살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늘 함께 하시고 지금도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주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 길 가운데 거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사 하늘의 기쁨을 날마다 바라보게 하시고 그 은혜의 길을 온전하게 따라가며 나아갈 때마다 예비하신 놀라운 뜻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미혹하는 자들의 유혹을 물리치게 하여 주옵시고 주의 말씀을 따라 온전한 신앙생활을 함을 통하여 주님의 재림과 온전하게 기다릴 수 있으며 또한 준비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특별한 행위가 아니라 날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께서 주신 그 말씀이 온전히 서감을 통하여 날마다 오늘에 충실하며 오늘에 자족하며 오늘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권능을 기억하며 하나님 나라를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권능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오늘에 충실하고 현재 상황에 자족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다 같이 기도합니다.